지금 digital transformation 합니다 라고 했더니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우리 회사 코딩 교육 시작했습니다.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코딩 교육 자체도 중요하지만 물론 literacy를 다 같이 높이기 위해서 제 생각에는 tech 교육과 비즈니스 insight 교육이 같이 가야 될 것 같거든요. 이게 과연 fit한 걸까? 제 얘기를 지원하는 MIT 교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착 제가 가져왔어요. MIT의 조지 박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많은 기업들의 오류가 이 digital transformation 하면 시스템 바꾸는 얘기부터 한다는 거죠. 그리고 IT 부서만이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게 잘못된 방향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저도 공감합니다. 실제로 교육을 여러분들이 디자인하실 때에는 기업의 전체적인 전략적 방향성, digital transformation이죠. 그거에 맞춰서 교육 니즈가 그 다음에 나오고요. 그리고 나서 프로그램 설계하고 그리고 컨텐츠 설계하고 이러면서 이런 부분들을 교수님하고 협업하면서 정말 이 교육에 속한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같이 움직여야 되는 그러한 프로젝트들을 저희가 제안하거든요. 실제로 이런 제안은요, 하나의 애꼭지를 가지고 전 직군, 전 직급이 여러 가지의 연관성을 가지고 움직이고요. 실제로 현업에서 나와야 되는 과제들도 여러 가지의 단계를 거쳐 하나의 방향성으로 전 그룹이 합의하는 그러한 과정으로 교육이 역할을 했습니다. 각 계열사의 혁신 리더들을 뽑아서 digital transformation 관련된 교육과 과제를 하고 그것이 현업으로 이관되는 퍼센테이지가 50%가 넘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. 이런 건 저희 마음대로 그냥 하는 건 아니고요. 솔루션들을 개발을 했습니다. 조직의 디지털 역량 수준을 진단하는 디지털 IQ라는 그러한 저희의 솔루션이 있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방금 보셨던 아까 큐브 막 돌아가시죠? 그게 피트 큐브예요. 그래서 그 안에 컨텐츠들을 저희가 300여 개 관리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운영하는 솔루션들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. 이노피플이죠.
협업 모델을 가지고 실제로 기업에 핏한 그러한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. 제일 중요한 건 교육생을 같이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얘기할 때 교육생들, 그러니까 우리의 임직원들이죠. 임직원들을 참여시키셔야 될 것 같아요. 옛날처럼 일방적으로 이렇게 각 지식을 전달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요. 이제는 임직원이 이 digital transformation에 참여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교육의 역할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. 교육을 바탕으로 기업의 문제 해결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고민해 드리는 이노핏 파트너스입니다.